어, 연우가 엄마랑 형아랑 기도해줘요.
네.
에, 사랑하고 축복해요.
네.
어, 형아 좀 바꿔줘봐요.
아, 잘 먹었다.
얼마? 어, 승우야.
승아 할머니 전화 받아. 연우처럼.
조승우.
아버지, 아버지세요.
어이, 조승우.
네. 네.
오이.
네, 크게 해야지.
네.
음, 감기 콜록콜록 걸렸어요?
안 걸렸어요.
안 걸렸어요.
음, 뭔가 더 괜찮아졌어요.
아이고, 병원 갔다 와서 다 나았어요?
네.
아이고, 착해라.
안 아픈 사람 호소인.
건강, 우리 승우 건강해요?
네.
어, 승우, 연우 건강해요?
저 약도 잘 먹었어요.
그랬어요. 그래서 감기 물리쳤어요?
네.
아이고, 잘했어요.
네.
예, 저기 승우, 연우, 엄마 아야예요?
네. 아니.
어, 그러면 엄마 위해서 기도해주세요. 엄마 기도해주세요, 승우가.
네. 네.
네, 엄마 말씀 잘 듣고 심부름도 잘하고요.
엄마 나좀 잘 들어서 다섯 살 됐어요.
네, 그랬어요. 할머니도 우리 승우, 연우 엄마 아빠 위해서 기도할게요.
네.
크게 해야지.
네, 사랑하고 축복해요.
네.
어, 승우, 연우가 엄마 아빠 말씀 잘 들었으니까 다음에 오면 맛있는 거 해줄게요.
네. 네.
네, 안녕,
네, 해야지.
네.
빠이빠이해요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네.
네. 네. 네.
네, 해야지. 승우야, 네 하는 거야.
네.
그렇지, 그렇게 하는 거야. 아빠 주세요, 이제. 승우 할머니가 뭐라고 하셨어?
아이힘, 아이힘. 아직은 있어.
승우야, 그런데 할머니가 뭐라고 하셨어?
할머니가 모르겠어요.
어. 어?
모르겠어.
모르겠어? 연우야, 할머니가 뭐라고 하셨어?
어. 밥 먹자고 왔다.
밥 먹으라고?
응.
할머니가 밥 먹으라고 하셨어?
응.
밥 잘 먹으라고.
아버지요.
여보세요 했어?
아빠도.
아빠도? 아빠 차례야?
응.